할렐루야, 아멘. 이 영화를 볼 때에 감독의 의도를 알고 보는 것과 감독의 의도를 모르고 보는 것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 1,000만 명 이상 이 본 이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란 영화가 있습니다. 이 가난한 가족이 이 부자 가족에게 기생충처럼 붙어서 살다가 이 갈등이 극에 달하는 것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이 봉준호 감독은 이 두 계층 간에 서로 넘을 수 없는 이 보이지 않는 경계선을 의도하고 촬영을 했습니다. 또 부자의 가족의 집을 보여줄 때에는 화려하고 밝은 조명, 또 가난한 가족은 지하, 또 어둡고 컴컴한 곳으로 또 이렇게 어두운 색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이처럼 감독의 의도를 알고 영화를 다시 보면은 아, 이 영화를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를 더 깊이 알게 됩니다. 이 성경 말씀의 제1저자이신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기록하신 분명한 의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의도를 놓치고 오해하고 우리 마음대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저의 뜻이 아니라 이 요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선포되어서 우리 여러분들 가운데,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요나서 3장을 방금 읽었는데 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읽었을 때 우리가 놓치지 않기를 원하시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우리의 삶이 새로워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요나서 3장 1절과 요나서가 시작하는 제일 첫 장 1장 1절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이 화면이 안 나오니까 한번 앞으로 1장 1절을 한번 넘겨보시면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 이 요나서 3장 1절에서는 이 아밋대의 아들이라는 것만 생략하고 동일하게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한다라고 하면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서 이 요나의 삶에 이 새로운 일이 시작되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이 말씀 3장 1절의 말씀을 듣고 보고 읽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의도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이 연극으로 따지자면은 이 조명이 꺼지고 새로운 막이 시작이 된 겁니다. 제가 대학생 때 동아리에서 연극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조연할 인물은 아니어서 그런지 선배들이 이 주인공을 하라고 시켜서 정말 어쩔 수 없이 이 주인공을 맡아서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저의 첫 대사로 연극이 시작됐습니다. 글쎄요, 인생이란 3박 4일의 여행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유명하지도 않은 이 돼지와 오토바이라는 이 연극이었습니다.
이 연극을 할 때 보면은 이 장면이 바뀔 때에 이 조명이 꺼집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무대를 준비하고 다시 새 무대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막이 열리면은 조명이 켜지고 이 새로운 사건, 새로운 등장인물들이 나와서 이야기가 전개가 됩니다. 이 요나서 말씀을 우리가 보면은 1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말씀이 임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요나는 1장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주신 말씀은 복잡하고 어려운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그 악독이 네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이것을 외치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니느웨로 가서 심판을 외치면 되는데 요나 선지자는 불순종했습니다. 이 니느웨로 가기 싫어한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요나 선지자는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이 요나가 가야 되는 이 니느웨, 이 앗수르의 수도인데 이 앗수르는 너무나도 잔인하기로 유명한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과 또 다른 나라와 전쟁을 하면은 이 사람들에게 공포감을 주기 위해서 마을 높은 곳에 모두가 다 볼 수 있는 곳에 시체를 거꾸로 달아 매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그냥 죽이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피부를 벗겨서 모든 사람들이 보고 공포감을 가지도록, 항복하도록 그렇게 만든 참 악랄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악한, 너무나도 참 끔찍한 그러한 앗수르 니느웨에 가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복음을 전하라고 한 겁니다. 하나님이 앗수르의 구원을 베푸실 것을 알아서 요나 선지자는 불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폭풍을 만나고 물고기에 3일간 갇혔습니다. 불순종했고 폭풍을 만난 요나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이러한 요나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 3장 1절에 요나에게 무엇이 임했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우리 가지고 있는 성경 말씀 요나서 3장 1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아멘. 그러니까 불순종으로 끝날 수 있는 요나의 선지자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에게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이처럼 요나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에 요나에게는 새로운 막이 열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이 요나서 3장 1절은 그저 1장과는 다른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을 구분하기 위한 장치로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문학기법으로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임했다라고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은 글로 기록되었지만 문학적으로만 이해하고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 말씀은 인간이 꾸며낸 문학이 아니라 실제 하나님의 역사가 담겨있는 성경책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요나에게 문학적인 장치가 임한 것이 아니라 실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요나에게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요나 인생에 찾아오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임하니라. 여기에서 이 두 번째로의 뜻을 보면은 다시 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요나의 삶 속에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겁니다. 저번에는 불순종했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간단하고 명확한 말씀, 너는 일어나 큰 성읍 니느웨로 가라라고 하신 그 명령을 어겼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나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새로운 막이 열릴 수 있는 이 말씀과 사명을 주십니다. 1장에서 주신 동일한 말씀이 3장 2절에 나옵니다. 제가 2절 말씀 읽어드리면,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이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 않았다면은 요나서 3장 이후는 기록될 수가 없습니다. 그저 물고기 뱃속에서 나왔다가 육지에 쓰러져서 또 기운을 다시 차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요나에게, 실패한 인생인 요나에게, 불순종한 요나에게 다시 한 번 더 이 기회를 주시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나 선지자는 니느웨에 가서 많은 이들을 구원할 수 있는 정말 그러한 새로운 인생을 펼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오후 설교 말씀을 듣고 계신 성도님들, 성도님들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계십니까? 성도님들의 삶의 제1막과 제2막을 구부짓는 그 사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삶 가운데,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 않으면은 새로운 인생 제2막은 시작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무너진 우리의 삶을 세우시는 능력이 됩니다. 사실 우리에게도 요나 선지자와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참 어렵지 않은 말씀, 단순한 말씀, 반복되는 말씀인데도 불구하고 알면서도 참 우리가 거부할 때가 있습니다. 이 핑계 저 핑계, 또 여러 이유를 대면서 참 상황이 이렇습니다. 여러 합리화를 하면서 불순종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징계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또 신앙생활이 이전과 같지 않고 참 감당하고 있는 사명이 무겁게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억지로 억지로 이렇게 신앙생활하다 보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폭풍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또 어두운 물고기 뱃속 같은 이 암담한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이럴 때 우리는 무엇을 찾아야 되겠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찾아야 됩니다. 이러한 삶 가운데 있다면은, 나의 실패한 인생 가운데 있다면은, 나에게 새로운 제2막, 새로운 삶이 열려지기를 소망한다면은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에 세상의 물질, 세상의 인맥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는 이 여호와의 말씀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말씀만이 내 삶에 임할 때 비로소 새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 여호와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면은, 임하면은 우리 삶의 제2막, 제3막, 새로운 인생, 이전에 내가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이 임하면은 새로운 막이 열리고 조명이 켜지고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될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여전히 활력이 있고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예배 가운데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찬양을 드릴 때, 우리가 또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은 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게 하십니다. 이전의 생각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판단할 수 있도록 움직이게 하십니다. 그래서 새로운 막을 열어가게 됩니다. 오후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성도님들의 삶에 새로운 막을 여실 여호와의 말씀을 부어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귀가 있다고만 해서 이 말씀이 다 들리는 게 아닙니다. 눈이 있다고 해서 말씀이 우리 삶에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갈구하는 마음, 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그 마음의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마치 생명을 대하듯이 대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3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참 그의 음성을 듣는데 귀를 열라라고 하지 않고 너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마음을 딱딱하게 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귀가 있다고 해서 들리는 게 아니라 마음이 딱딱하지 않아야지, 마음이 부드러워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하는 그 심령이 있어야지 그 내 삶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말씀이 임할 수가 있습니다.
애굽의 바로 왕에게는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바로 그 위대한 선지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끊임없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니까는 회개하십시오, 돌이켜야 됩니다. 때로는 주위에 있던 신하들조차도 이 말씀에 반응해서 회개하라고 굴복하라고 하지만은 이 애굽의 바로 왕의 마음은 딱딱했습니다. 완고했습니다. 말씀이 임해도 반응하지를 못했습니다. 결국 이 바로에게는 제2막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심판이 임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아무리 말씀이 선포되어도 말씀을 듣는 이 예배 자리에서도 우리가 평상시에 말씀을 읽을 때에 귀만 열고 눈만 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갈급한 심령으로 듣고 읽고 사모할 때에 그 삶 가운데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8장 15절에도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지키고 인내하는 것은 두 번째입니다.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들어야 합니다. 바로 이 착하고 좋은 마음은 본성적으로 착한 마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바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변화시켜 주신, 부드럽게 하신 그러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마음, 부드러운 마음으로 예배에 임하고 성령이 정말로 우리의 마음을 딱딱한 마음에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고쳐주셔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삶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의 가운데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서 완고한 마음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으로 말씀을 날마다 들으시고 날마다 말씀을 읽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앞에 왔다가 다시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임하고 내 삶에 임하여서 요나처럼 새로운 막을, 새로운 제 인생을 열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요나서를 읽을 때 놓치지 않기 원하시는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두 번째는 이 참된 회개가 있어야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라는 점입니다. 이 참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이 회개 앞에 뭐가 붙었습니까? 이 참. 이 참을 붙인다는 것은 거짓 회개, 잘못된 회개, 온전치 못한 회개가 있다는 겁니다. 이 앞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요나에게 새로운 막, 이 새로운 인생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요나는 참된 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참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요나를 그저 부정적으로만 보다 보니까 이 회개한 요나의 모습을 보지 못합니다.
요나 선지자를 향해 방탕한 선지자라는 제목의 책이 나올 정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3장에서 이 요나가 니느웨로 가서 하루 동안 하루 종일 이 선포한 것을 하루만 대충 전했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요나서 2장에 요나 선지자가 회개한 기도 내용이 없어. 그래서 요나는 아주 뻔뻔한 선지자라고, 회개도 모르는 선지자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요나서를 1장부터 4장까지 이렇게 읽다 보면은 참 요나의 참 부족하고 잘못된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의도대로 말씀을 읽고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회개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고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주일에 종종 친구들 모임 때문에 나오지를 못합니다. 종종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회개를 했다면은 주일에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요나 선지자에게 적용하자면 다시스로 가던 방향을 틀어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 니느웨로 가는 것이 참된 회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3절 말씀에 보면은 요나 선지자의 참된 회개가 나옵니다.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여기서 중요한 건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 니느웨로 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종종 오늘날 우리가 회개를 생각할 때에 회개 기도가 회개의 전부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죄를 지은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통회하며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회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에 너무 감성적으로, 너무 내면적으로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 이 회개 기도에는 또 눈물과 감동의 회개 기도가 필요하지만 그 회개가 반드시 행동으로 이어져야 참된 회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회개의 열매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이 포도원에 가겠다라고 대답만 하고 가지 않은 이 첫째 아들이 아니라 처음에는 안 가겠다라고 했지만은 뉘우쳐서 내가 가는 그 둘째 아들이 진짜 회개한 것, 참된 순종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고기 뱃속에 나온 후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어나 니느웨로 향했습니다. 이처럼 참된 회개가 있을 때에 이 우리의 삶 가운데는 이 제2막 새로운 인생이 열리게 됩니다. 요나의 삶을 보면은 이전에 불순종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나 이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한번 임했을 때에는 요나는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 니느웨로 갔습니다. 제가 이 요나서를 예전에 읽었을 때에 이 물고기가 요나를 니느웨 성 앞까지 데려다 준 걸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다시 한번 지도를 보니까는 암만 이 지중해로 이 니느웨까지 가는 강줄기를 찾으려고 해도 니느웨 앞까지는 강줄기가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고기가 그 지중해 연안에서 이 요나를 토해내고 요나는 반드시 거기에서 걸어서든 말을 타고서든 자기가 직접 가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중해 연안에서 니느웨까지 거리를 재보면은 대략 900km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요나는 이 지중해에서 이 니느웨까지, 그 악랄한 앗수르인이 가득한 수도 니느웨까지 약 1000km를 걸어서 혹은 낙타나 말을 타고 간 겁니다. 하루에 30km씩 걸어가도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꼬박 한 달이 걸리는 거리입니다. 요나가 참된 회개를 하지 않았다면은 니느웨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 900km는 우리가 회개하지 않아도 만약에 그냥 가라고 해도 쉽게 갈 수 없는 거리를 이 요나 선지자는 일어나 니느웨로 갔습니다. 오늘날 회개 기도만 하고 눈물을 흘리지만 한 달 이상 걸리는 니느웨로 가지 않는 사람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요나는 정말 가기 싫었지만, 가기 싫은 니느웨지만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을 때에 이전과는 다르게 자기의 모습을, 행동을 고치고 니느웨를 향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참된 회개를 하고 반응하니까는 요나의 삶 가운데 이 제2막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가서 40일이 지나면은 이 니느웨가 무너진다고 하루 동안 또 하루 종일 선포하고 다녔습니다. 그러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니, 자기는 그냥 복음을 전했는데 심판이 임한다고 40일 뒤에 망한다라고 전했는데 왕부터 해서 많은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를 합니다. 이때의 니느웨 사람들도 회개 기도만 한 게 아닙니다. 3장 끝에 보면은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읍 사람들이 회개 기도만 한 것을 보고 재앙을 돌이키신 것이 아니라 참된 회개를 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이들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요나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참된 회개를 하고 니느웨로 가니까 예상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요나에게는 너무나도 멋진 제2막이 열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에 이전에 내가 불순종했다면 참된 회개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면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요나 선지자의 부족한 모습들이 많지만 예수님은 요나 선지자를 이렇게 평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 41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요나가 요나의 전도를 듣고 많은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한 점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위대했던 요나보다도 더 위대한 내가 이 땅에 왔다라고 하십니다. 만약 요나가 정말로 별 볼 일 없는 선지자였다면은 예수님은 굳이 이 요나보다 내가 더 위대한 내가 왔다라고 비교 대상에 끼워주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이 당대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많은 사람들은 이 요나의 전도, 요나의 설교, 요나의 선교를 인정하고 위대하게 보았기 때문입니다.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요나보다 더 큰 내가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보다 크진 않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을 회개하게 한 이 요나를 높이 평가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 요나서에는 요나 선지자가 회개하고 니느웨로 간 여정을 너무나도 짤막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딱 11글자만 적었습니다. 이 1000km를 걸어가는데 요약을 한 겁니다. 요나가 복음을 전했을 때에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들과 동물들까지도 이렇게 회개하는 엄청난 회개의 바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어떻게 설교를 했는지 또 자세하게 기록할 법도 한데 매우 간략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요나서는 다른 사람이 기록한 성경이 아니라 요나 선지자 자기 자신이 이것을 기록했습니다. 얼마든지 자기가 이 지중해 연안에서 내려서 900km, 1000km가 되는 그 여정 가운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어떻게 내가 변화되었는지를 참 이렇게 뽐내면서 기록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나 선지자는 이 자기 자신을 감춥니다. 참 어떻게 자기가 설교했는지, 구약성경 어디 본문을 내가 인용하면서 또 말씀을 전거했을 때 그러한 반응들이 나타났는지를 기록했을 수도 있지만은 요나 선지자는 아주 짤막하게 자신을 감추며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요나서를 보면은 자기는 비난의 대상이 되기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말씀을 다시 준비하면서 참 이런 요나 선지자의 깊은 겸손함이 보이니 참 새로웠습니다. 세례 요한이 자신은 낮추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인 것처럼 요나 선지자는 자신을 낮추고 있습니다. 오히려 비난의 대상이 되기를 자처하고 있습니다. 대신 이스라엘을 넘어 이 악한 니느웨 백성까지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요나 선지자가 참된 회개를 했을 때 니느웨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요나의 전도를 예로 들 정도로 엄청난 새 인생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오늘 이 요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을 때에 눈물만 흘리지 마라, 결단만 하고 끝내지 마라, 이 요나처럼 참된 회개를 하라라고 우리에게, 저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찾아오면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 걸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에 눈물만 흘리고 감정적으로만 반응한다고 해서 새로운 제2막이 열리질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에, 그 기회가 임했을 때에 내 삶을 바꾸고 모습을 바꾸고 행동을 고치고 말씀을 따라갈 때에 새로운 역사, 새로운 엄청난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인생의 새로운 은혜, 이 새로운 삶이 펼쳐지기를 원한다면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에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땅으로 떠나라는 겁니다. 이 무명의 아브라함이지만 이 말씀에 순종할 때에 이 아브라함에게는 놀라운 새로운 인생이 펼쳐졌습니다. 아브라함이 만약에 이 말씀이 임했을 때 아멘 믿습니다라고만 하고 만약에 그 고향을 떠나지 않았다면은 새로운 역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나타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기에게 임한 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반응합니다. 창세기 12장 4절을 읽어드리면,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이 말씀을 보니까는 아브라함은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결단만 하고 끝낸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움직였습니다. 그 말씀을 신뢰하고 자신의 고향과 친척과 집을 떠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새로운 곳으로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러자 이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새로운 인생이 열렸습니다. 이름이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뀌게 되고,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길이 열리고 믿음의 훌륭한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75세입니다. 혹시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이미 나이가 많아서 새로운 제2막, 새로운 인생이 필요 없어라고 마음먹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늘 새 역사를 쓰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75세의 아브라함에게도 말씀을 주시고 80세의 모세에게도 하나님은 사명을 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600세인 노아에게도 하나님은 방주를 준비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건 하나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참된 회개를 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 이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혹시 불순종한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또 두 번째로 임했다면은 참된 회개를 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전에 두려워서 주저했는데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임했다면은 이제는 담대히 일어나서 그 말씀을 따라서 말씀을 향하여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을 때 요나처럼 참된 회개를 통해 새로운 제2막을 열어가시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모세처럼 믿음의 선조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서 새로운 제2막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